월간지구. 다시 사용하는 쓰레기. 이전에는 맑고 깨끗하던 녹색 별지구. 사람들도 동물들도 모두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숲에도 바다에도 길에도 쓰레기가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넘쳐나는 쓰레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지구를 위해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플라스틱과 종이, 깡통이 다시 새롭게 태어나고 버려진 옷이나 가구도 멋진 물건으로 변신할 수 있어요. 우리 지구를 지키는 멋진 실천으로 아픈 지구를 다시 건강하게 치료해 주세요. 우리 모두 월간 지구와 놀이해요.